닭띠 나 이렇게 둘러보면 27살 나는 닭띠 남자로 말할 것 같으면 성격이 벼락이야. 고집은 항소고집들이 많이 들어있어. 그렇게 하고 어떻게 보면 변덕도 조금 들어있다. 지금 그러고 욕심은 많아. 생각은 뚜렷해. 그렇게 하고 여자는 이렇게 말을 하면 요즘에는 나이만 먹었다고 해서 마음의 병이 오라는 것도는 아니야. 그러는데 마음의 병도 좀 와서 바깥으로 좀 나가볼까, 어떻게 해볼까 연구를 많이 하고 있을 거다. 지금 그래. 사람도 사람 나름이고 생일도 갖고 있는 사람 나름이고 시도 갖고 있는 사람 나름이고 어디에 음을 갖고 있나 금을 갖고 있나 그런 다 나름이 있겠지만 그래도 그런 수가 많이 들어있으니까 조심하고 넘어가야 되는 수준이다. 그리고 닭띠가 정월에 태어났고 3월에 태어나는 2월에 태어나는 닭띠는 팔랑개비야. 많이 싸 돌아다닐 운이 갖고 있다. 지금 그래요. 그렇게 하고 또 39 먹는 닭띠 올해는 기해년에 다 둘러를 보자고는 하시니 올해는 마음이 좀 뜰 거예요. 마음이 산란이 올 거고 마음이 조금 혼돈이 올 거다. 지금 그래야. 여기 아니면 직장에 밥 못 먹어? 여기 아니면 일터 없어? 여기 아니면 갈 데 없어? 그런 마음으로 살란가는 모르겠지만 올해는 많이 자중을 하고 짜증나는 것도 누를 줄도 알아야 되고 신경질 나는 것도 조금 누를 줄 알고 웃는 인상을 가져야 좋은 기운이 올 거다. 지금 그러시네요. 쉬운 하나 닭띠 다 올해 기해년에 둘러를 보자고는 하면 어떻게 보면 좋고 어떻게 보면 나쁘다고 할 수도 있지만 올해는 내 몸이 안 치며 자손으로 걱정도 해야 되고 집안으로 걱정도 많이 하고 넘어가야 된다. 지금 그래요. 51살 먹어 닭띠 다 가지고 있는 여자고 남자고 다 한 가정을 이루고 사는 저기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혼자 사는 사람도 있을 거고 어떻게 보면 가정을 이뤘다가 이혼도 할 수도 있고 그런 수가 많이 들어있으니 조심 많이 하시고 또 쉬운 하나 닭띠는 올해 특히 몸도 조심을 해야 되고 잠 못 자는 마음의 병이 많이 올 수가 많다. 화가 날 일이 많고 자꾸 자손도 배기 싫어, 대주도 배기 싫어, 기주도 배기 싫어 그런 운세가 많이 들어있으니 조심 많이 하고 넘어가라고 그러시고 다 이렇게 그렇게 좋다고는 볼 수가 없으니 그래도 참고해서 어디라 가서 삼재는 꼭 옛날 법부터 삼재가 들어오면 나쁘는 기운을 갖고 온다는 삼재야. 특히 기해년에 닭띠하고 뱀띠는 나쁜 기운을 갖고 왔기 때문에 어디 가서 꼭 삼재는 맞고 가라고 그렇게 하시네요.
63살 나는 다 이렇게 닭띠를 둘러를 보자고나 하시니 올해는 낙산수를 조심하고 낭만수도 조심하고 어디에 상가집을 쪼까 피해야 되고 잔치의 음식을 쪼까 피해야 되는 수다. 혹시 잔치의 음식을 먹고 상가집을 갔다 오며 내 몸 수가 주당이 붙으라는 수전이고 상문이 끼면은 잘 안 나갈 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으니 조심을 많이 하고 넘어가라는 수라 지금 그렇시네요.